입에 담기 힘들 정도로 끔찍하게 동물을 학대하는 동물보호법 위반 사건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난주 정읍에서는 한 남성이 자신의 반려견을 물었다는 이유로 이웃집 강아지에게 흉기를 휘두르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. 김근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23일 밤 정읍의 한 식당 앞입니다. 한 남성이 식당 앞 마당에 묶여있는 강아지에게 여러 차례 발길질을 합니다. 다시 나타난 남성의 손에는 흉기가 들려 있습니다. 남성은 이 흉기로 강아지의 코와 가슴 등에 잔혹 행위를 했습니다.
이곳이 강아지가 묶여있던 곳입니다. 범인이 흉기로 수차례 강아지를 학대하는 동안 꼼짝없이 당하고만 있어야 했습니다.
경찰에 붙잡힌 60대 남성은 강아지가 자기 반려견을 문 적이 있어 화가 나 그랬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난 7월 한 인터넷 사이트에는 새끼 고양이를 집에 데려와 학대한 사진이 올라왔습니다. 고양이는 털과 수염이 다 밀려있고 목이 조인 상태로 아령에 묶여 있습니다. 최근 5년간 전북의 동물보호법 위반 사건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특히 올 들어 이달까지만 29건이 발생해 지난 1년 수준에 육박합니다.
수법이 점점 잔혹해지고 또 연령도 어려지는 반면에 어떤 처벌 수위나 이런 게 너무 낮다 보니까 동물학대 수사 매뉴얼에 대한 교육이나 전담팀 도입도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.
정부는 동물 학대는 물론 소유주의 관리 책임까지 묻는 개정된 동물보호법을 내년부터 시행할 계획입니다. JTV 뉴스 김근형입니다.